이천십삼 년 오토핸즈가 탄생하였습니다. 모빌리티의 가치를 창출하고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며 모빌리티 산업을 이끌어가는 오토핸즈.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함께 고민하며 달려왔던 십 년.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해왔습니다. 이천십삼 년 임직원 수 오십팔 명, 이천이십삼 년 임직원 수 백오십 명, 이천십육 년 매출 이백육십일억, 이천이십이 년 매출 칠백칠십육억, 이천이십일 년 용인경매장 오픈, 이천이십삼 년 익산 자동차 전시장 오픈, 이천십육 년 내차 팔기 누계 십만 대, 이천이십삼 년 내차 팔기 누계 삼십만 대, 육 년 연속 청년 친화 강소기업 선정, 이천이십삼 년 매출 천억 원 예상. 오토핸즈의 십 년, 함께 이루어온 자랑스러운 십 년입니다. 입사했을 때와 지금 오토핸즈의 변화는 어떤가요?
어, 조직이 많이 커졌고요. 사업 분야도 많이 다각화되고 인원들도 많이 늘었던 것 같습니다.
그 중고차 시장에서 회사 인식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창립 당시 소수 인원에서 잘 정비된 조직 문화가 거의 없다시피 했지만 현재는 잘 만들어진 조직 체계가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.
당신에게 오토핸즈의 십 년은 어떤 의미였나요?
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인생의 중년을 무탈하게 잘 살 수 있게끔 도와준 저에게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
제 인생의 전환점인 것 같습니다.
입사 후 가장 자랑스러웠던 순간은 언제인가요?
지나간 시간에 대한 성적표라고 생각이 돼서 좀 자랑스럽습니다.
진급했을 때 가장 자랑스러웠습니다.
함께 만들어갈 이십 년, 미래를 향한 발걸음입니다. 우리는 오토핸즈입니다. 이것은 무한한 가능성의 시작. 모빌리티의 새로운 가치를 찾아서 오토핸즈입니다. 우리가 만들고 싶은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?
중고차 업계 일 위!
내 차 팔기 플랫폼 일 위 회사.
어, 누구나 믿고 맡길 수 있는 회사입니다.
오토핸즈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나요?
자동차 관련해서 분야에서 일 등이 되고 싶습니다.
순회 사업 서비스팀에서 일 호로 정년 퇴직하는 순회기사가 되고 싶습니다.
장기 근속입니다.
정년퇴직이요.
자동차 정비기능사를 따서 프로가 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.
나에게 오토핸즈는 어떤 의미인가요?
커피 한 잔.
나의 일상? 새로운 시작.
차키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.
스마트폰과 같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 아이가 다녔으면 하는 곳?
평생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.
내 삶의 동반자.
확실하고 안전한 울타리?
네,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함께하는 나의 가족.
계속해서 발전할 현재이자 미래.
저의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한 첫 친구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. 함께 만들어갈 이십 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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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핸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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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
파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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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의 가치와 신뢰를 창출하는 기업. 우리는 오토핸즈입니다.